오늘은 저는 시즌 오프 대회를 나왔어요. 어떤 대회냐면은 YMCA 대회입니다. 광화문에서 출발하는 거고 광화문 쪽으로 골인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접수를 했고요. 저는 오늘 십 킬로미터를 뜁니다. 날씨는 한 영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막 엄청 춥진 않은 느낌? 이렇게 광화문역으로 내려가면은 여기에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화장실 앞에서 준비를 합니다. 화장실. 오늘도 요거를 신고 뛰겠습니다. 여러분, 꿀팁이 있습니다. 요거는 예식 장갑인데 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. 뛰다가 더우면은 버리시면 됩니다. 저는 광화문역 세븐일레븐에서 샀습니다. 먹으려고 했습니다. 이십 분 전에 에너지젤 섭취합니다. 이거 먹고 조금 있다가 탈의하고 십 분 전에 출발 지점으로 가려고요. 여덟 시 오십 분. 가, 어, 다녀와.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이 한참 넘었는데도 차가 계속 다니고 있어요.
지나갔다, 지나갔어. 오빠, 택준이, 택준이 상현이도 지나갔다. 어, 십 킬로미터. 이제 봐봐, 이제 아빠 지나간다.
해주시면서 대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십 킬로미터는
지금 광화문에서 출발해서 광화문으로 다시 돌아오는 건 줄 알았는데 종각역이 근처에 도착하는 지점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횡단보도를 건널 수가 없어서 계속 지하철 출구로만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정말 힘들어요. 여기가 피니시 라인입니다. 다행히 늦진 않은 것 같아요.
네, 이제 곧 이공이사 서울 YMCA 마라톤 대회 십 킬로미터 남자 일 등 부분이 들어온다고 합니다. 과연 어떤 선수가 일 등으로 들어오게 될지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들어오고 있습니다. 십 킬로미터 부분 남자 일 위 선수는
네!
A그룹 일공오칠삼 번 선수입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Congratulations. 예. 와요, 친구.
네, 십 킬로미터 부분 이 위 선수와 삼 위 부분
여자친구가 아, 지금 들어오고 있군요.
들어오고 있습니다.
이등입니다. 네.
네, A 일공오구사 일공일공일 축하드립니다.
박수 함성! 와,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. 여자 십 킬로미터 일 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일 등 들어오고 있습니다.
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네, 여자 십 킬로미터 부분 일 등 들어왔고요. 나머지 십 킬로미터 남자 부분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들이 완주해서 들어오고 계십니다. 일 등, 이 등 선수도 너무 축하드립니다.
주변에 계시는 응원단 여러분들, 지금 완주하신 자랑스러운 본인 여러분들. 자, 여자 선수 이 등이 지금 들어오고 있나요?
네, 여자 삼 등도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일사육오팔 님 축하드립니다. 네, 가운데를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이팅 화이팅! 가지 마시고 시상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아주
이혜린 씨 축하드립니다. 화이팅!
달리기 여러분들은.
고생했어. 나 광화문에 계속 서 있을 뻔했잖아.
그니까 여기인지 몰랐네.
근데 이상해서 찾아봤어.
그래서 물품 보관을 종각에서 했나 보다.
응.
사십이 분 삼십 몇 초 뛰었어.
사십이 분?
어, 운동을 못했어.
그러면은 바로바로 그게 나오는구먼.
어, 열심히 뛰었는데 사십이 분 삼십 초 나온 거 보면은 완전 전력으로 뛴 것 같아.
어. 응.
왜냐면 마지막에 빨리 뛴다고 빨리 뛰었는데도 속도가 똑같았어.
여기 기념품 배우처는 젊음의 거리까지 와야 돼요. 기록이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플리즈. 이 위 원형석 일공오구사 번 나오시기 바랍니다. 삼 위 최영균 일공공오칠 번 앞으로 나오세요. 사 위 민성우 일공일팔오 앞으로 나오세요. 오 위 박경민 일이일공이 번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다섯 분입니다. 아, 시상을 해주실 분을 소개합니다. 한국체육개발원의 아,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. 가운데로 오시죠. 네. 아이, 고맙습니다. 이슬 이 위 김규리, 삼 위 박진희, 사 위 강서연, 오 위 한숙경님 올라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오셨습니까? 아, 고맙습니다. 오늘 시상은 서울특별시 기획경제위원회 임춘대 위원장님이십니다. 위원 바로 고맙습니다. 자, 오 위부터 한숙경 이공일공일오이 축하드리겠습니다. 네. 이어서 사 위. 네, 십 킬로미터 코스 이 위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의 십 킬로미터 코스 여자 부문 일 위입니다. 한숙경, 박수 한번 해주세요.
이름이 잘못됐어요.
아, 미안합니다. 어떤 놈이 한문으로 써놨습니다. 자, 일 위 송이슬 함성. 자, 앞에 보시고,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와이프 시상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상하시는 분이.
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. I strive just to say I'm alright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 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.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